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그 미니 벌통이 어떻게 장수말벌을 막아낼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연찮게 발견한 건데요. 어, 제가 이제 우리 집으로 들어오는 그 벌들이 날라 들어오는 입구 쪽에 그 이 안쪽에는 벌통 놔둘 데가 없어요. 안쪽에. 그래서 바깥쪽으로 두 개를 그냥 놔둔 상태인데, 아, 신기하게 이게 더 그 저기 뭐야 장수말벌을 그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장수말벌 온 지가 엄청 오래됐어요. 꽤 오래됐죠? 근데 얘네들이 내가 이제 여기 이렇게 막 들락날락 하기 때문에 계속 있지 못하는데도 막아내고 있어요. 얘네들이 장수말벌을. 참 대견한다. 그 장수말벌을 잘 막아내고 있는 이유가 강력한 어, 적은 봉군이에요. 근데 강력해요. 좀 작은 봉군이라도. 근데 얘네들이 이걸 잘 막아내고 있는 이유는 그 이 벌통의 위치인 것 같아요. 벌, 벌통의 위치, 벌통의 어, 벌통을 이렇게 보면은 이제 선, 이게 저게 뭐냐면은 선반이거든요. 철제 선반. 근데 그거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놨는데 장수말벌이 접근할 수 있는 그 위치가 한정돼 있어요. 뭐 아무데나 막 들어올 거. 그리고 어 이렇게 뭐라 그럴까, 널빤지 이렇게 툭 튀어나오게 해갖고 착륙판을 좀 툭 튀어나오게 뒀어요. 그래갖고 장수말벌이 접근해 오면 일단 이 착륙판에 앉아야 돼요. 그, 그리고 착륙판에다가 이제 벌통에다 뭘 뒤집어 씌워놨기 때문에 꼭 장수말벌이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이 전면에서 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툭 튀어나온 착륙판이 있어요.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이렇게 툭 튀어나온 착륙판이 있는데 좀 찔러 넣어줄까? 오, 착륙판이 있는데 음, 여기로 앉아야 되는데 얘네들이 장수말벌이 오면 여기에서 여기로 딱 나와요. 여기 딱 나와갖고, 야, 화분, 화분을 물어오네 보니까 이렇게 장수말벌이 괴롭히는데도 얘네들이 이렇게 마중 나와 있죠, 여기. 그래가지고 장수말벌이 덤비면 거기서 앉지 못하게 막 위협을 합니다. 막 날개를 확확 하면서 막 이렇게 막 건달처럼 으쌰으쌰 하면서. 근데 얘네는 이제 아직 안 나와 있는데 또 나오면 쟤네들이 쑥 몰려 나와갖고 여기 난간 끝에서 못 앉게 얘네들이 지금 한 한 달 가까이, 뭐야, 아우, 얘네는 희생양, 희생됐나 보구나. 몰려서 죽은 거 보니까. 얘네가 지금 한 달 가까이 버텨내고 있는데, 어, 얘네 덕분에 본군, 어, 이 본군이 무사한 겁니다. 이 본군은 장수말벌이 얼마든지 앉을 수가 있어요. 저기 착륙판에 빈 공간이 많잖아요. 벌들이 안 나와 있으니까. 그래갖고 저기 앉아가지고 낼름낼름 할 수가 있죠. 어, 여름 같은 때는 저기 막 빡빡하게 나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빡빡하게 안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쟤네들이 저기에서 그 앉을 수가 있는데 지금 제 입구 쪽에, 입구 쪽에서 이제 벌들이 막아주고 있는 거죠. 일단 장수말벌이 오면 저기부터 앉으니까, 저쪽부터 앉으니까. 그래서 쟤네들이 지금 희생군으로서 아주 지금 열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저게 희생되더라도 본군은 이제 타격이 없는데 희생될 것 같지가 않아요. <laughs> 쟤네들이, 쟤네들이 진짜 워낙 싸나워서, 워낙 싸납기 때문에 얘네들이 희생될 것 같지가 않아요, 지금. 그리고 여왕벌이 저기가 진짜 저기 도망갈 만할 텐데 안 도망가네. 여왕벌이 따로 떨어져 나와갖고 저기 산란도 제한적으로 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 여왕벌이 산란을 제한적으로밖에 할 수 없고 일벌들이 많지 않고 자기가 그 산란하는데 막 지장을 받으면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냥. 그리고 그 적합하지 않으면 본군을 없애버리는 거죠, 스스로. 그럼 본군이 무너져 버려요. 그 일벌들만 조금 남았다가 나중에는 와, 이제 일벌들이 늙으면 와해돼 버리는데 일벌들은 끝까지 뭐 한 몇십 마리까지도 남아 있더라고. 보니까 저쪽 할 때 보니까는 음, 실패한 그 미니 교상이 한 개 있었어요, 여기. 어, 아까워 갖고 따로 아, 음, 버리기 아까워서 그냥 한 주먹 벌하고 이렇게 해놓은 교미상이 있었는데 산란도 잘하고 그러다가 어, 어느 순간 없어져 버리더라고요. 그 무더울 때였나? 온도가 심할 때, 온도 변화 심할 때 없어져 버리더라고요. 근데 얘네들은 걔네들보다는 많았지만, 많지만, 어, 진짜 그 정상적 본군처럼 진짜 견뎌내는데, 어, 신기합니다. 지금 이, 이런 애들이 막 두세 마리씩 막 들이댐비면, 이런 애들이 두세 마리씩 이렇게 보면은 무슨 딱정벌레처럼 무게도 나가요. 무게. 무게도 꽤 나갑니다. 이런 애들이 들이댐비면 진짜 뭐 한 마리 물어 죽이는데 몇 초나 걸리겠어요. 그냥 모가지 딱 잡아갖고 한번 꽉 씹었다 놓으면은 그냥 꼬부라지지. 일벌들은 한번 물었다 놓으면은 싹 꼬부라져요. 이 벌통 내검할 때 손가락을 한번 살짝 눌렀다 내리면 약간 찌극 그러면은 이제 죽는 거, 꼬부라지죠. 이 벌들은 이렇게 발로 밟으면 꼬부라지잖아요. 이렇게. 어우, 살았어. 엉덩이 움직이는 거 봐. 오, 엉덩이 바로 움직이네. 오, 봐봐요. 살았어요. 그러니까 사, 상체는 죽고 하체는 살았네. 오, 얘는 상체 살았어. 다들. 봐봐봐. 꿈틀꿈틀 되네. 오우, 이 새끼. 얘도 살, 이 새끼는 더 커. 얘보다. 이게 이제 장수말벌 여왕벌일 거란 말이에요. 여왕벌. 무슨, 어우, 씨, 이런 거한테 한번 쏘이면 그냥 나가리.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그 장수말벌의 벌이 작살나는 그런 상황이 안 되려면은 좀 효과적인 방법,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저런 식으로 이제 벌통을 넣는 겁니다. 저런 식으로 이 선반에다가 딱 올려놓는데 그 이렇게 착륙판을 뾰족하게 이제 앞으로 이렇게 내밀어 가지고 그 저게 분노의 질주에서 그 물 쏟아지는 뭐 거기 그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툭 튀어나온 착륙판. 그래서 벌들이 언제든지 그 착륙판을 점령할 수 있게 그렇게 해주고, 어, 벌들이 접근할 수, 이게 등검은 말벌도 여기에 접근하기가 애, 그 애를 먹더라고요. 보니까 아까도 어, 위에는 저기 무슨 저런 거를 덮어놔 가지고 위에서 직접 내리 꽂을 수도 없고 전상 전면에서 싹 들어와야 되는데 허락하지 않으면 좀 들어오기 힘든 구조죠. 이게 이게 위에서는 이렇게 딱 덮어져 갖고 위에서 접근하기도 좀 애매하고 전면에서 딱 들어가 줘야 되는데 이제 벌, 벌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이게 애매할 겁니다. 예, 이렇게. 근데 얘네는 좀 덜 나와 있네. 쟤네 많이 나와 있고, 어쩔 때 얘네가 많이 나와 있는데 쟤네가 좀 많이 당한 것 같으네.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지금 몇 마리는 나가서 외역 활동을 하는데 지금 경비를 쓰느라고 안 나가는 것 같습니다. 많이. 그래도 뭐 그래도 들락거려요. 저렇게 보면 들락날락 거립니다. 씩씩하게. 쟤네들이 이제 그 조금 들락거리는 게 적을 것 같아서 사양을 좀 해줬습니다. 아, 대박이다, 대박이야. 장수말벌을 이겨낼 수가 없지. 어, 지금 이런 형태의 벌통들은 그 장수말벌이 내려앉기가 좋아요. 이런 형태. 얼마든지 공간이 있잖아요. 딱. 근데 이제 이렇게 아, 지붕을 이렇게 툭 튀어나오게 이렇게, 이렇게 빗물받이로 위에를 빗물받이를 해주면 저렇게 빗물받이로 툭 튀어나오게 해줬습니까? 그러면 내려앉기가 불편하죠. 저 이렇게 쟤네들이 내려앉기가 불편합니다. 저, 저거는 빗물받이를 안 해줬죠. 그냥 저렇게. 그럼 저런 건 내려앉기가 쉽잖아요. 스티로폼 이런 것도. 근데 이제 저런 식으로 지붕을, 빗물받이 지붕을 해주면 이 말벌 내려앉기가 상당히 애로, 애매합니다. 저렇게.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우회에서 못 내려앉게 가려주고 좀 툭 튀어나오게 햇빛 가리개를 해주든지 가려주고, 밑에서 저렇게 얘네들이 이제 그 입구가 요새죠, 요새. 에, 난공불락의 요새. 이렇게 만들면 아무래도 물어가긴 물어가더라도 만약에 저기 장수말벌이 내려앉으면 확 덤겨들겠죠, 애들이 여러 명이. 근데 이제 희생은 당하더라도 많이 희생은 안 당할 거라. 지금 연거퍼 세 마리가 장수말벌이 덤볐는데 어제랑 오늘이랑 뭐 별다름이 없어요. 그렇게 뭐 외역벌도 나가고 뭐 그렇게 별다른 게 없, 없는 거 보니까 얘네들이 그 저런 위치상으로 아주 톡톡히 제, 득을 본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바닥에 탁 내려앉아 있고 벌들이 날라앉기 좋은 구조로 되어 있다면 저건 분명히 박살났을 겁니다. 아, 여기 같은 경우는 벌들, 벌들이 들어오는 입구가 한정돼 있고, 그 다음에 그 들어오면은 여러 벌통이 뭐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있어서 합동으로 공격하기가 좋아요. 여기는 합동으로 이제 말벌에 대항해 싸우기가 좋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음, 벌통의 배치, 레이아웃, 이 장수말벌을 상대하는데 벌통의 레이아웃이 상당히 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벌통을 갖다가 이제 그냥 일렬로 쫙 놨으면 뭐 진짜 그야말로 공격하기 좋, 좋죠. 학익진으로 무슨 일렬로 쫙 놨대. 그거보다는 벌통을 작은 원을 만들어서 입구를, 입구를 안쪽으로 해서 작은 원을 만들어서 딱 놓고 위에다 지붕을 씌워 놓고 날라 들어오는 구, 어, 벌들이 날라 들어오는 구멍을 한정되게 만들어 놓으면 장수말벌이 그, 그쪽으로 날라 들어오는데 엄청나게 많은 군집된 벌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섣부르게 던지, 덤비지는 못해요. 걔네들도 막 벌들 막 요란하게 날아다니면 이 저공 비행을 계속 합니다. 저공 비행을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얘네들도 지쳐요. 근데 지금 말벌이 아까 배달 가느라고 그냥 나갔는데 잡아갔는지 안 잡아갔는지 모르지만 지금 계속 한 십몇 분 동안 소강 상태입니다. 안 옵니다. 계속 소강 상태로 있어요. 와, 진짜 되게 깜짝 놀랐죠. 어, 오늘 썬방했습니다. 이상입니다.